야쿠자 세계에는 테포다마라는 은어가 있습니다. 철포에 쓰는 구슬, 즉 총알을 의미하죠. 이 단어는 적진에 뛰어들어 상대를 도발하거나 살해한 후 버려지는 소모품 같은 조직원을 가리킵니다. 정확히 일치하진 않지만 총알받이와 비슷한 개념이죠. 오늘 소개할 인물은 전설의 테포다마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전설과 테포다마, 어울리지 않는 조합처럼 보이지만 이 사람에게는 딱 맞는 별명인데요. 요자쿠라 긴지, 흉포한 성격의 망나니 같은 행동과 술, 여자, 노름, 약물까지 막장의 정석인 인물입니다. 그의 막장 인생은 영화로도 여러 차례 그려졌죠. 최후는 너무나도 비극적이어서 야쿠자들 사이에서 그와 같은 문신을 새기는 것도 금기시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요자쿠라 긴지의 전설은 그가 죽고 난 뒤에서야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좋은 의미의 전설은 절대 아니었죠. 오늘은 야쿠자 역사상 가장 유명한 총알받이 요자쿠라 긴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본명은 히라오 쿠니히토. 그는 일본 큐슈섬 오이타현, 온천으로 유명한 요시 출신으로 온몸에 밤벚꽃이 만발한 문신으로 요자쿠라 긴지라는 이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1929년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불량배로 활동하던 그는 이시이 이치로라는 사람을 형님으로 모셨습니다. 이들은 베푸시에 거점을 두고 이시이구미라는 야쿠자 조직을 결성했습니다. 1957년 봄, 이시이구미는 베푸 온천관광산업 박람회 사업권을 두고 지역 전통 야쿠자 조직 이다구미와 대립하게 되는데요. 이다구미의 조장 이다 에이사쿠는 베푸시 의원까지 지낼 정도로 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고 지역 경찰 또한 이다구미의 우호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기반이 약했던 신흥조직 이시이구미는 결국 외부 세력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바로 고베의 거대 조직 야마구치구미였죠. 야마구치구미는 베푸시 관광이권에 눈독을 들였고 이곳을 발판으로 큐슈섬 전체의 영향력을 확대하려 했습니다. 그 목표를 위해 적극적으로 이시구미를 지원하기 시작했죠. 이후 전쟁은 급박하게 흘러갑니다. 1957년 3월 27일 온천 박람회장에서 이시이 이치로 조장이 이다구미 조직원이 쏜 총에 맞아 중상을 입었습니다. 4월 2일 이다 조장 휘하의 베푸시 의원 호리라는 인물이 이시구미 조직원에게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4월 8일에는 이시구미 조직원 7명이 이다 조장의 자택을 총기로 무차별 난사하기까지 했죠. 요자쿠라 긴지, 히라오 쿠니히토는 이 전쟁의 최전선에서 싸운 이시이구미의 히트맨이었습니다. 그는 누군가의 비위를 맞추며 떼지어 다니는 일을 싫어했고 혼자서 살인을 수행하며 독고다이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여자를 안을 때조차 권총을 손에서 놓지 않는 광기의 히트맨이었다고 하죠. 야마구치구미의 지원군이 대거 벳푸에 상륙하면서 전쟁은 격화되었고 이다구미는 이에 맞서 야마구치구미의 라이벌 조직인 혼다카이를 끌어들였습니다. 전쟁은 대리전으로 변모했고 400명의 폭력단원이 뒤엉켜 싸우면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불거졌습니다. 결국 여론의 압박을 이기지 못해 후쿠오카의 원로 야쿠자 오노 유키치의 중재로 화해가 이루어졌죠. 전쟁을 일으킨 장본인 이시이 조장과 이다 조장은 살인미수죄로 체포되었고 둘 중 더 큰 피해를 보는 이다구미는 얼마 가지 않아 해산을 맞이하게 되었죠. 이 벳푸 전쟁은 일본 형법에 흉기준비 집합죄가 신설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명 이상의 사람이 타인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해 해를 가할 목적으로 흉기를 준비해 집합했을 때 성립되는 죄목입니다. 전국적인 화제를 불러일으킨 이 전쟁에서 여러 건의 잔혹범죄를 저지른 히라오 쿠니히토는 경찰의 지명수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야마구치구미 고위 간부들은 히라오를 직접 보호해 주었는데요. 그에게서 특별한 쓸모를 발견했기 때문이죠. 벳푸 전쟁에서 협력한 이후 이시이구미는 야마구치구미 산하로 편입되었고 이로써 야마구치구미는 큐슈 진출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히라오는 항만하역 반장이라는 위장 신분으로 고베에 숨어들었지만 당연히 정상적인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저녁이면 환락가를 돌아다니고 도박장에서 아침까지 놀다 해가 뜨면 잠들었습니다. 돈이 부족할 때는 늘 지니고 다니는 권총으로 공갈을 벌여 도박 자금을 마련하곤 했죠. 1960년 야마구치구미는 오사카 진출을 위해 한국계 조직 메이유카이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야마구치구미에 크게 빚진 히라오 쿠니히토도 이 전쟁에 참전했는데 그는 오사카에서도 수많은 잔혹범죄를 저질렀고 재차 오사카부 경찰로부터 상해 및 청도법 위반 혐의로 지명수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야마구치구미 간부들은 상해를 통해 히라오를 다시 큐슈로 돌려보내는데요. 그에게 아직 이용가치가 남아있다는 판단이었죠. 1961년 10월 히라오 쿠니히토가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야마구치구미 산하조직장 이즈 켄지에게 몸을 의탁했습니다. 히라오는 후쿠오카에서도 결코 얌전하게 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하카타의 스미요시 일가 산하도박장에 나타나는데요. 참고로 이 스미요시 일가는 도쿄의 스미요시카이와는 별개의 후쿠오카 토박이 조직입니다. 히라오는 여기서 금전 문제로 말썽을 일으켰고 도박 주최자인 스미요시 일가 소속 야쿠자 미야모토를 구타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끼고 다니던 두 정의 권총으로 위협사격을 가한 후 자리에서 벗어났죠. 폭행당한 미야모토는 곧바로 상부에 이 사실을 보고했지만 윗선에서는 히라오가 야마구치구미의 테포다마라는 이유로 보복하지 말라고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히라오가 일부러 말썽을 일으켜 야마구치구미의 후쿠오카 진출 명분을 만들려 한다고 본 것이죠. 당시를 경험한 큐슈 야쿠자들은 히라오가 이미 자기 죽음을 받아들인 사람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건드리면 안 되겠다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사람이었죠. 미야모토와 그의 부하들은 분을 삭이며 히라오를 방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히라오를 보호해주고 있는 이즈 켄지 조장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이즈는 히라오에게 즉시 후쿠오카를 떠나라고 충고했지만 히라오는 이를 무시하고 계속 후쿠오카에 머무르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3개월 지난 1962년 1월 16일 요자쿠라 긴지, 히라오 쿠니히토는 자신의 은신처에서 네 발의 총알을 맞아 살해된 채 발견됩니다. 그저 말단 테포다마가 망나니처럼 행동하다가 살해된 사건으로 보일 수 있었지만 그의 죽음 이후 상황은 예상 밖으로 급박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히라오의 사망 소식은 그의 직속 형님인 베푸의 이시이 이치로에게 전달되었고 이시이는 곧바로 조직원들을 데리고 후쿠오카로 향했습니다. 얼마 뒤 가장 윗선인 야마구치구미 3대 조장 다오카 카즈오에게도 이 사건이 보고되었습니다. 비록 히라오는 말단 테포다마였지만 다오카는 휘하 간부들을 소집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부두목 지미치 유키오와 간부 야마모토 히로시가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직접 후쿠오카로 향했죠. 당연히 가장 먼저 의심받은 인물은 도박장에서 히라오에게 폭행당한 스미요시 일가 소속 미야모토였습니다. 마침 스미요시 일가 산하조직과 동맹조직들은 후쿠오카 내 야마구치구미 계열 조직들과 심각한 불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큐슈의 야쿠자가 외부 세력인 야마구치구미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라는 반발이 그 이유였죠. 이에 야마구치구미 계열 조직장들은 스미요시 일가 계열 조직들이 선전포고의 의미로 히라오를 살해했으리라 추정했고 제대로 검증을 거치지 않은 채 야마구치구미 조사단에게 보고했습니다. 보고를 받은 야마구치구미 수장 다오카 카즈오는 바로 전쟁자금 조달을 명령했습니다. 실행범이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야마구치구미의 진짜 목적은 말단 테포다마의 복수가 아닌 규슈섬 전체를 장악하는 것이었으니까요. 1962년 2월 6일 중립조직들이 중재를 위해 협상 자리를 마련했지만 야마구치구미 측 인사들은 무조건적인 화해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협상은 금방 결렬되었습니다. 결국 큐슈의 스미요시 일가와 전국구 야마구치구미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당시 야마구치구미 서열 3, 4위에 해당하는 인물 야마모토 케니치가 현지 지휘를 맡기로 결정되었습니다. 2월 7일 야마구치구미 병력 250명은 히라오 쿠니히토의 장례식 참석을 명목으로 고베, 아카시, 히메시 등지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후쿠오카 하카타로 향했습니다. 훗날 야마구치구미 4대 조장이 되는 타케나카 마사히사 역시 이때 행동대장으로 조직원들을 이끌고 참전했죠. 이런 야마구치구미의 움직임을 감지한 후쿠오카 현경은 8일 새벽 258명의 경찰을 동원해 하카타역 앞에서 검문 체제를 갖추고 조직원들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지휘관 야마모토 케니치는 현경의 검문 사실을 미리 파악하고 일부 조직원에게 무기를 모두 넘겨준 뒤 전역에서 하차하도록 명령했습니다. 8일 오전 7시 하카타역에서 하차한 야마구치구미 조직원들은 검문을 무사히 통과한 후 몇 개 조로 나뉘어 나카스의 여관에서 대기했습니다. 야마모토 케니치는 지역 산하조직장들과 작전을 논의한 끝에 당일 오후 10시에 스미요시 일가를 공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미요시 일가도 큐슈 전역에서 동맹을 모아 야마구치구미 공격에 대비했습니다. 그런데 공격 몇 시간 전 조심성이 부족했던 야마구치구미의 한 조직원이 권총 불법 소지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확실한 명분을 얻게 된 후쿠오카 현경은 즉시 일제 검거작전을 수립했습니다. 그날 저녁 나카스 전역이 갑작스럽게 정전되었고 이를 스미요시 일가의 습격으로 생각한 야마구치구미는 숨기고 있던 무기를 꺼내 대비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정전은 변압기 결함으로 인한 우연이었는데 주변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야마구치구미 조직원들을 혼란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후쿠오카 현경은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오후 8시경 무장경찰 600여 명이 야마구치구미 조직원들이 묵고 있는 여관과 산하조직 사무실을 급습했습니다. 야마모토 케니치를 포함한 야마구치구미 조직원들은 꼼짝없이 흉기 집합제로 검거되었죠. 행동대장 타케나카 마사히사는 체포영장을 제시하라고 버텼지만 오랜 실랑이 끝에 9일 오전 1시 일부 부하들은 방면해주겠다는 조건을 받아들여 혐의를 인정하고 체포되었습니다. 이틀간 야마구치구미 조직원 86명이 체포되었고 총기 22정과 실탄 300여 발, 일본도 8자루를 포함한 무기가 압수되었습니다. 추후 19명이 더 검거되었죠. 야쿠자 전쟁이라고는 하지만 전후 일본에서 수백 명의 야쿠자가 난투극을 벌인 사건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 규모의 전쟁이라면 얻을 이익보다 손해가 무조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요자쿠라 긴지의 죽음으로 촉발된 야마구치구미의 큐슈 침공 역시 동원된 조직원들의 원래 돈벌이나 중대한 범죄로 발생할 막대한 재판 비용 등을 고려했을 때 실제 전쟁 목적보다는 우리가 이만큼 힘이 있다라는 일종의 시위 행동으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야마구치구미와 스미요시 일가의 화해의식은 사건 발생 한 달 뒤인 3월 15일 후쿠오카현 키타큐슈시의 한 여관에서 거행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야마구치구미는 총알 한 발 쏘지 않고 후쿠오카에 확실한 영향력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태의 발단이 된 요자쿠라 긴지, 히라오 쿠니히토의 살해 진범이 뒤늦게 밝혀지는데요. 히라오는 후쿠오카에 도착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전부터 알고 지내던 탄광업자 마츠오카 후쿠이를 만났습니다. 몇 년 전 히라오는 돈이 필요했던 마츠오카에게 대부업자를 소개해 7천만 엔을 빌릴 수 있게 도와주었는데요. 후쿠오카에서 생활자금이 필요했던 히라오는 이제 와서 알선비용 700만 엔을 내놓으라고 말했습니다. 총을 들이밀고 협박하기에 마츠오카는 돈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히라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마츠오카를 협박하며 돈을 뜯어냈습니다. 히라오가 사망하기 2주 전인 1962년 1월 1일에도 그는 마츠오카를 찾아가 100만 엔을 요구했고, 마츠오카는 50만 엔을 지불한 후 나머지 50만 엔은 나중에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마츠오카는 이 50만 엔을 들고 구루메시의 야쿠자 토리스구미 조장 토리스 신조를 찾아가 히라오의 살해를 의뢰했습니다. 토리스는 받은 돈 50만 엔 중 5만 엔을 조직원 오가와와 히라모토에게 건네주고 히라오 살해를 지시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요자쿠라 긴지를 살해한 진범이었죠. 큐슈 야쿠자와 야마구치구미 간 대립과는 전혀 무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야쿠자 세계에서 요자쿠라 문신은 화려하고 보기 좋은 문신으로 여겨졌으나 요자쿠라 긴지 사건 이후 불길한 상징으로 변했고 야쿠자들 사이에서 금기시되는 문신이 되었습니다. 당시 큐슈 출격 주역 중 한 명이었던 타케나카 마사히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벚꽃만은 절대 넣으면 안 돼. 벚꽃은 금방 흩날려버리지. 요자쿠라 긴지처럼 일찍 죽게 될 거야. 야쿠자 거물로서는 드물게 문신을 넣지 않았던 타케나카는 훗날 야마구치구미 4대 조장 자리에 오르고 겨우 반년 만에 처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유와 내막이 어찌되었든 요자쿠라 긴지 사건을 통해 야마구치구미는 말단 조직원 한 명을 위해서라도 조직의 모든 힘을 동원한다는 이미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마름모 문장을 단 자를 건드리면 야마구치구미 전체를 상대해야 한다. 이 강렬한 메시지는 야쿠자 업계 전체로 퍼져나갔고 야마구치구미가 전국으로 세력을 넓히고 수십 년간 일본 지하세계의 최강 조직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토대가 되었죠. 요자쿠라 긴지, 히라오 쿠니히토는 야쿠자 역사상 가장 효과적으로 쓰인 소모품이었습니다. 재즈감귤 채널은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으로 운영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너무 좋아서 못 참겠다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고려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